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는 환산 기록에 대해서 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경마 예상에 있어서 어, 영향을 주는 가장 큰 요인은 예, 경주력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예, 경주력. 그런데 이 경주력이 예, 상당히 어려운 분야입니다. 그 경주력만 예측을 제대로 할 수 있어도 어, 상당한 경마 실력자가 될 수 있는데요. 이 경주력을 평가를 하는데 지금까지 나와 있는 기록, 예, 그것을 우선 제대로 평가를 해야 되겠고요. 그, 그 다음에 향후 나올, 더 나올 기록, 예, 이것은 이제 잠재력 이런 것을 측면을 해서 지금까지 이 뭐 수십 번을 뛰어왔으면은, 아, 그 뛰어온 기록에 대해서 이렇구나 하고서 그 기록 내에서 평균 기록이니 뭐 여러 가지 그 최소 최대값 이렇게 적용해서 풀 수가 있지만은, 현재 요즘 대부분의 경주마가 그렇듯이 한 네다섯 번 뛰었어요. 예, 그러면은 이것이 기록이 다 나온 것인지 최선의 기록인지 더 나올 기록이 있는지 이것을 따져봐야 됩니다. 예, 특히 이제 신마들이도 그런데요. 언제 제 실력이 나올지는 모르고요. 이 최선으로 다해서 뛴 것 기록이 아니다 이렇게 보는 거고요. 예, 그리고 훈련과, 어, 또 경력을 통해서, 그러니까 출전 경력이죠. 이걸 통해서 더 향상된 기록을 보일 수 있다. 이것이 객관적인 그 논리 아닙니까? 예, 객관적인 논리적 근거. 그것이 뭐냐면 점점 더 더, 어, 기록이 향상된다는 겁니다. 지금까지 경주마들 기록들이 그렇게 어, 되어 왔으니까요. 훈련을 통해서 또 향상이 되고, 음, 경주력 경험을 통해서 또 향상이 되고 그럽니다. 자, 그러면은 그런 기록 말고 본연의 기록을 가지면서 상대방과 비교를 할 수 있는 그 환산 기록이란 것은 무엇일까요? 예, 기록이라는 것은 두 가지로 환산을 할 수가 있어요. 예, 거리별로 환산을 해야 돼. 어떤 경주마는 천이백만 뛰었고 어떤 경주는 천사백만 뛰었어. 어, 그렇게 했을 때 천이백, 천삼백 비교를 어떻게 할 것이냐. 요번에 천사백을 뛰었다. 응? 천사백을 뛴다 그러면 어떻게 기록을, 어, 환산을 해줄 것이냐 하는 거예요. 그랬을 경우에 이 거리 환산표를 사용을 합니다. 예, 이게 요약된 거예요. 원래는 여기에 있습니다. 그 여기 있는 것을 잠깐 볼까요? 예, 어, 조금 이따 보겠습니다. 거리 주로 환산도 그렇습니다. 주로는 경주로에 대한 환산이에요. 이거는 거리에 대한 환산이지만 이건 주로 환산, 경주로에 대한 환산. 경주로가 불량주로일 때, 양호주로일 때, 건조주로일 때, 예, 이와 같은 이제 차이가 있어요. 물론 이제, 어, 포화도 있고 다습도 있지만은 대체적으로 이렇게, 예, 불량, 양호, 건조로 볼 때, 예, 상당한 차이가 있습니다. 예, 이런 건조주로가 이제 기록이 음, 많이 느려지고요. 그 다음에 불량주로는 기록이 뭐 일 초 이상 이런 식으로, 어, 빨라집니다. 예. 그럼 다습주로는 뭐 그 한 중간 정도 되겠죠. 보통 이제 양호주로를 기준으로 해서 놓고 볼 때 양호가 제일 많잖아요. 예. 육 퍼센트 정도, 오 퍼센트, 육 퍼센트 이게 양호인데, 이제 건조주로는 이, 삼, 사 퍼센트 뭐 이 정도, 이럴 때는 건조주로라고 합니다. 불량은 물론 이십 퍼센트고요. 예. 자, 이와 같이 이 거리 환산과 주로 환산을 할 때, 예, 근 원래 자료들이 있지 않습니까? 요기입니다. 환산기록. 그래서 저를 통계를 냈는데 이걸 요약본이고요. 예, 통계를 낸 것을 잠깐 보면 바로 이렇습니다. 예, 예, 이게, 이게 그 블로그 있잖아요. 예, 파이팅의 블로그가 있는데 경마에 대한 블로그예요. 표준화 환산 기록이라 그래가지고요. 이렇게 보면 이 이천이십사 년 오월 이십칠일 날 이십이 시에 올렸어요. 그래서 표준화 환산 기록, 그래서 이렇게 거리별로다가 거리별로도 환산 기록 편차가 있는데 어떤 식으로 적용을 해줘야 되겠다 하는 거예요. 동일한 경주로, 어, 만들어줘야 기록 비교가 가능하니까, 능력 비교가 가능하니까 그렇게 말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또 주로 환산이래요. 주로가 뭐야? 이 주로 상태에 따라서 달라지는 거 아닙니까? 예. 그래서 퍼센트 영부터 이십 퍼센트까지로 나누는 것보다, 예, 이렇게 주로 상태 다섯 가지요. 건조, 다습, 불량, 양호, 포화, 예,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예, 다섯 가지로 해서 구분을 한 겁니다. 거리별로요. 그렇게 했을 때 얼마만큼, 음, 환산해 줘야 된다. 아, 기록, 그러니까 빠른 기록은 좀 느리게 해줘야 되고, 빠른 기록이 뭐예요? 불량 기록은 상당히 빨라요. 그래서 플러스 일 점 일오, 어, 이 정도로 해줘야 된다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건조는 느려요. 건조는 느리니까 이것은 이제 빨리 해줘야 된다. 좀, 어, 적용을 빠르게 해줘야 된다 하는 거예요. 보면은 여기 건조 정도의 마이너스들이 이제 많이 나올 겁니다. 이게 장거리로 갈수록. 이렇게 되면은 그 영인 저 양호를 기준으로 해서 이렇게 평가를 했기 때문에 이렇게 환산을 해야 제대로, 어, 경주력 비교를 할 수가 있다 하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요약하자면은, 자, 천삼백 미터는 일 분 이십이 초 뛴 것은, 에, 이, 천이백 미터에서는 일 분 십오 초 뛴 것하고, 어, 동일한 능력이다 하는 거예요. 물론 이제 천이백에서 천삼백을 음, 늘면은 이십이 초 플러스 알파가 있어요. 그러니까 경주 적용하는 그런, 어, 텀이 좀 있어서 이십이 초보다 약간 더 많아질 수가 있어요. 일 분 십오 초 뛰던 놈이 이제 일 분 천삼백 미터에서 일 분 이십이 초로 바로 가는 게 아니라 이십이 초 뭐 일, 이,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조금 더 나갈 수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천사백은 천삼백 뛰는 놈이 이제 일 분 이십 초 뛰면은 천팔백에 뛰는 어, 얼마나 뛰겠느냐? 그때 일 분 이십팔 초 정도 뛴다 하는 겁니다. 예. 그리고 천칠백, 천팔백도 그렇게 마찬가지 천이백 미터도 다 평가를 그렇게 비교 평가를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예. 뭐 거꾸로 천사백 뛰는 놈이 천이백 뛰게 되면은 일 분 이십팔 초 뛰는 놈은 천이백 미터에서 일 분 십오 초 뛴다. 물론 이제 그 거리를 장거리를 좀 많이 뛰다 경력을 쌓으면은 예전에 천이백 미터 기록을 능가할 수도 있습니다. 그것도 이제 감안을 해야 되겠죠. 근데 그것을 감안하지 않고 일단 순수하게 거리 환산만 했을 때 그렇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이거, 예, 또 이 일, 삼 착이 이렇고 전체 평균은 또 이렇습니다. 그러나 텀은 비슷해요. 전체 평균이 예, 바로 일 분 십육 초라고 한다면 일 등하고 삼 등은 십오 초에 일 초 줄었잖아요. 여기도 예, 천삼백 미터도 일 초씩 줄었어요. 예, 그러니까 예, 전체 평균하고 입상마 일, 삼 착의 평균은 일 초 차이가 난다 하는 거예요. 예, 그 정도. 그리고 천칠백 미터는 일 초 차이가 더 나요. 예, 일 점 육 초 차이 나고 천팔백 미터 강, 장거리로 갈수록 예, 뭐 거의 일 점 오 초 차이 나네요. 여기 일 점 육 초, 일 점 오 초 차이. 그것을 감안을 해줘야 된다 하는 겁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에 주로 환산은 예를 들어서, 어, 천이백 미터에 뛰었을 때, 예, 이 건조주로에서 마이너스 영 점 팔 삼 육, 어, 건조주에 뛴 놈하고 이제 불량주로에서 뛴 말 있죠. 예, 그러면 이 차이가 일 점 이사나 차이 난다 이거예요. 일 점 이사 차이를 가감을 해줘야 된다 하는 거예요. 불량주로는 빠르니까 이게 더 해줘야 돼서 느리게 만들어줘야 되고, 건조주로는 느리니까 예, 좀 빠르게 이걸 빼줘야 되겠죠. 예, 이런 식으로 환산 기록을 적용을 해야 된다. 그런 얘기로, 어, 말씀을 드리고 이 동영상을 맺겠습니다. 건승하세요. 감사합니다.